현재 약한 빗줄기만이 울산 지방을 적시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해 제팔 호 태풍 프란시스코의 영향을 점차 벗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밤사이 울산 지역을 중심으로 최고 백 밀리미터의 많은 양의 빗방울을 기록한 상태입니다. 특히 어제부터 누적 강수량은 울산 매곡이 최대 백이십팔 밀리미터로 매우 많은 양의 비를 기록한 상태입니다. 고온다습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다시 폭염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울산의 기온은 이십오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 삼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 따뜻한 남서풍의 유입으로 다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면 현재 양산이 이십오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포항과 경주가 삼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매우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전해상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당분간은 폭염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